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주인 손맛 한번 끝내준다면서 입소문이 난 덕분에 연일 많은 손님들이 방문해주고 계신데요. 바쁘면서도 평온한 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지금도 종종 인간 같지 않은 시누이와 시모를 떠올리면 치가 떨리곤 합니다.
아무리 집안이 어렵기로서니 남편이 회사 일하고 있으면 집안일이며 설거지며 내조할 생각을 해야지. 너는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식당을 운영하겠다는 거냐? 정신이 있니 없니? 나 힘든 거 알면서도 돈을 달라고 손을 벌려?
어머님, 저도 제 나름대로 일하면서 가게에 보탬이 되고 싶어서 그래요. 아버지한테 요리도 많이 배웠고 혀랑 손맛은 어디 가서 꼴린 적 없고요.
맞아, 엄마. 집사람 요리대회에서 수상한 적도 있고 어지간한 건 맛만 보고도 다 따라 만들 정도라니까? 믿고 우리 한 번만 좀 도와주라.
그랬다가 실패라도 하면 우리 집안 소중한 재산 다 떨어먹고 거지 되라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로 안 된다.
한 번만 믿어달라니까. 연희 걔랑 매부한테는 있는 돈 없는 돈 다 퍼주잖아. 엄마는 왜 꼭 우리한테만 잣대가 엄격해?
나는 너희들 돈 잘 벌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 게다가 집에 남자도 여자도 다 나가고 나면 집안일은 누가 한다니? 세상 이치가 음양의 조화가 이뤄져야 만사가 형통한 법인 거 모르니?
어머님, 남편도 저도 둘 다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편이 저 식당 일하는 동안 일이며 집안일도 거들어준다고 했고요.
남자가 무슨 민망하게 집안일이라니? 여자가 무슨 또 사업을 벌인다고 그러고? 아유, 너희는 진짜 내 마음에 안 드는 법 연구라도 하니? 결혼식도 조촐하게 한다고 그 유난을 떨어서 사람 심란하게 하더니.
결혼식 조촐하게 한 건 엄마가 돈 없다고 하도 난리를 쳐서 그런 거잖아. 연희는 유학에 쇼핑몰 사업한다고 돈도 보태줘놓고 나 차별하는 거야? 걔 사업에 보태라고 한 돈 있었으면 우리도 엄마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해.
안 그래도 연희 문제로 골치 아프니까 이 이야기는 다음에 하자꾸나. 내가 다시 말 꺼내기 전까지는 괜히 신경 쓰이게 하지 말거라. 알겠니?
내가 진짜 참으려고 해도 서러워서 말을 안 할 수가 없네. 옛날부터 엄만 늘 이런 식이었어. 지 친자식인 연희는 예뻐하고 나는 전 부인 아들이라고 차별하고 똑같이 사랑한다 어쩐다 말만 번드르르하게 해놓고 이런 데서부터 다 차이가 나잖아.
당신 맘 힘든 거 알겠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진 말자.
그래도 어머님이 당신 놀러오면 밥도 차려주고 나름대로는 신경 써주시잖아.
결혼식 가지고 아까 우리한테 이상하다 뭐다 말하는 거 당신도 들었잖아. 연희한테는 없는 돈까지 긁어모아 퍼주고 왜 맨날 피해보는 건 우리 몫이어야 하는데? 우리한테 돈 투자하라고 해놓고 돌려받은 거 하나 없게 만들었으면 책임감 정도 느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미 지난 일을 뭐 어쩌겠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야지. 아가씨 도와준 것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질 줄은 몰랐네.
이젠 어떡하려고?
돈이야 그냥 줬다고 생각해버리고 포기하자. 난 당신이 회사 일하면서 스트레스 안 받는 것만으로 만족해. 식당이야 뭐 포장마차처럼 작게 차려도 될 문제고.
아님 당신이 연희한테 돈 달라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 그래도 당신은 나보단 좀 더 어려워할 것 같은데 우리가 이것저것 따질 처지는 아니잖아.
아가씨 성격 장난 없는 거 알고는 있지만 당신 말마따나 가릴 처지가 아니기는 하네. 한번 말이나 해볼게. 안녕하세요, 아가씨. 혹시 빌려준 돈 받을 수 있을까요? 갑작스럽게 말을 드려서 죄송하네요.
무슨 돈이요? 알아듣게 말해보세요.
왜 몇 달 전에 빌려드린 돈 있잖아요. 필요하다고 하셔서 사천만 원 드렸었던 거요.
그 돈요? 죄송한데 지금은 돈이 없어서요.
얼마 전에 에스엔에스 보니까 해외여행도 다녀오시고 새 차도 뽑으시던데요.
그건 남편이 사업하니까 허세 부린 거죠. 실제로는 알거지나 다름없는 상황인데요.
그럼 혹시 언제쯤 받을 수 있을지 알 수 있을까요?
사천만 원 얼마 된다고 꼭 받아내셔야 하겠어요? 가족끼리 이런 거 따지는 것도 좀 그렇지 않나요?
사천만 원 얼마 안 되는 걸 꼭 안 갚으실 것도 없을 것 같네요. 적어도 날짜라도 특정해주시면 그때까지는 재촉 안 하고 기다릴게요.
그러면 내년 사월 달에 갚을게요. 이제 일 년도 안 남았잖아요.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당장 저 식당 오픈할 가게 둘러보고 있는 마당인데 일 년이나 어떻게 기다려요.
엄마한테 손은 벌려봤어요? 나한테 이러지 말고 엄마 쪽부터 가보세요.
이미 말씀드리고 왔어요. 어머님은 절대 반대라 하시네요.
하여튼 일 년 기다리라고 했으니 저는 그때가 딱 좋겠다 싶어요. 설마 가족끼리 그것도 못 기다리는 건 아니죠?
그로부터 일 년 뒤 약속한 기간이 되었음에도 시누이 내외는 돈을 갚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식당 일을 포기하고 홀로 회사에 다니게 됐는데요. 어쩜 인생이 꼬여도 이렇게 꼬이나 싶을까 싶을 정도로 불행한 일이 닥치게 됐습니다. 남편이 회사에서 집으로 돌아오던 때에 뺑소니를 당해 의식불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 뺑소니 일 때문에 지금 제가 많이 정신이 없는데요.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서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고 싶어요. 지금 병원비며 생활비며 돈 나갈 곳이 한둘이 아닌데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해서요.
미안한데 지금 당장은 돈이 없구나. 네가 알아서 좀 해결하면 안 되겠니?
저도 죄송해요. 돕고 싶기는 한데 우리도 힘들게 살고 있어요.
저나 남편이 빌려드린 돈 조금이라도 갚아주시면 안 될까요? 돈을 빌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빌려준 돈 받겠다는데 그것도 힘들다고 하시면 저도 마음이 많이 안 좋네요.
너 형편 안 좋은 건 알겠다만 지금 당장 여유자금이 없어서 하는 말 아니니? 당장 돈을 내놓으라고 해봤자 하늘에서 그게 갑자기 떨어져? 가뜩이나 애 뺑소니 당했다니 심란한데 이런 문제까지 말을 해야겠니?
어머님, 그이 걱정이 되기는 하세요? 남편 자칫하다가는 죽을 수도 있는데 지금 병원비 조금도 못 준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요.
뭐? 지금 너 뭐라고 했니? 이게 어디서 시엠이 무서운 줄 모르고 못돼 처먹은 소리를 하고 있어?
엄마, 진정하자. 이런다고 오빠 다친 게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언니가 많이 심란하시니 이러는 거겠지.
어차피 사람 살고 죽는 거 다 천명에 달린 거야. 살 사람은 살고 죽을 사람은 죽는 거지.
아쉬운 소리 할 때는 가족이니 뭐니 하면서 매달리시더니 필요할 땐 나 몰라라 하시는 거 보니 참 가증스럽네요. 당신들 도움 필요 없고요. 제가 알아서 할 거니까 앞으로 신경 끄세요.
언니, 나 진짜 돈 갚고 싶은데 상황이 안 좋아서 그래요. 그래도 언니가 일단 화난 것 같으니까 엄마랑 당분간은 말 안 걸고 있을게요. 부디 오빠 문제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사람인데 힘들다는 거 모른 척 하고 싶겠니? 근데 돈이 없어서 우리도 당장 골골거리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다 같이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상황인데 알아서 살아남아야지. 도움 바랄 일이냔 말이다.
제가 알아서 한다니까요. 말들이 참 많으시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이제 그만 말하세요.
이게 참고 좋게 말해줬더니 끝까지 대들어? 정령 시엠이 잡아먹겠다 이거냐?
엄마 참어. 언니도 나중 가면 이해할 날이 올 거야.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태도는 남편과 생판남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였는데요. 결국 남편을 위해서 제가 강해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모님의 도움을 받고 대출을 더해 식당을 차렸고 밤낮 없이 일을 했습니다. 몇 달이 흐를 동안 남편은 여전히 깨어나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 식당의 일이 자리 잡아 생활이 안정되고 있었을 때였는데요.
나다 시엠이. 지금 큰일 났으니 당장 병원으로 튀어오거라.
어머님이 병원에는 무슨 일이신데요? 설마 그이한테 무슨 일 생겼어요?
승찬이 말고 연희한테 큰일이 났어. 애가 지 남편 사업 돕는다고 과로에 스트레스 많이 받더니 신장에 무리가 간 모양이더구나.
신장에 무리가 가요? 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머님 말씀은 그러니까 남편이 아니라 아가씨가 위급하다는 거죠?
내 말 지금 허투루 들었니? 김서방은 사업에 정신없고 나는 늙은 몸이라 지금 어떻게 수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 네가 신장 이식 좀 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네 생각은 어떠니?
갑자기 연락하시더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세요. 제가 아가씨한테 신장을 왜 떼줘요?
너가 얼마 전에 승찬이 문제로 스트레스 줘서 애가 이렇게 된 거 아냐. 그리고 가족 좋다는 게 뭐니? 이럴 때 도와야 나중에 너도 힘든 일 있을 때 도움받을 수 있을 거 아니니?
제가 새벽에 재료 손질하고 하루 종일 식당일 하면서도 에스엔에스는 계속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아가씨가 돈 없다면서 사치 부리고 에스엔에스에 자랑질하는 거 매일 같이 보려고요. 여행에 호텔에 비싼 명품에 잘도 써대던데 단 한 번도 제 남편 병원비 보탠 적이 없었죠? 어머님이랑 마찬가지로 남편 병문안 한 번을 안 왔고요. 그래놓고 지금 저한테 도와달란 소리가 나와요?
사정이 지금이랑 그때는 다르잖니. 애 목숨이 달린 일 아니냐. 내가 미안하다 치자. 응?
이거 진짜 사람 새끼 아니네?
뭐? 너 지금 시애미한테 뭐라고 했니?
사람 새끼 아닌 걸 사람 새끼 아니라고 하지 뭐라 그러겠어? 댁 잘난 딸 떼줄 신장 없으니까 지 남편 걸 떼달라고 하든지 당신 걸 떼주든지 알아서 해결해. 그리고 가족의 정 봐서 참고 있었던 민사소송 들어갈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지금 소송이라고 했어? 지금 애가 사경을 헤매는데 소송? 이런 마귀 같은 년, 내 살다 살다 너 같은 년은 처음 본다.
나도 댁들처럼 인간 같지 않은 인간 처음 보니까 쌤쌤이네.
저주할 거다. 인과응보라는 말 반드시 알게 될 거야. 사람 죽는 거 외면하고 네가 잘 살 줄 알아?
댁이 지금 겪고 있는 게 인과응보야. 그리고 언제는 사람 죽고 사는 문제는 천명에 달린 거라며?
이게 지금 시애미 무서운 줄도 모르고 뚫린 입이라고 말을 막 내뱉어?
이 멍청한 여자야. 자기가 한 말은 기억 좀 하고 내뱉어. 시어머니는 제가 운영하는 식당에 찾아와 자기 분을 참지 못하고 식기를 던지는 등 온갖 난동을 부렸죠. 경찰에 끌려가면서도 고래고래 욕을 하는 모습을 보니 속이 후련했습니다. 그 뒤로 몇 달 뒤 남편은 기적적으로 의식을 회복하여 재활을 받게 되었는데요. 다시금 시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오게 되었습니다.
얘들아, 너희한테 좋은 소식이 있는 거 잘 들었다. 지금 연희는 신부전으로 투석 중이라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운데 너희 마음도 편하지는 않겠지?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요즘 정말 살맛나. 승소해서 빌려준 돈도 다 받아내고 아내 일 도우면서 식당도 잘 운영하고 있고.
말 그렇게 못되게 하지 말고 엄마 말 제발 귀담아 듣거라. 지금 김서방 사업 망해가는 거 내가 있는 돈으로 간신히 위기는 넘긴 상황이거든. 신장 떼달라는 말은 안 할 테니까 양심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나서야 하지 않겠니? 예전에 나한테 막대한 일 내가 다 잊어줄 테니까 돈 좀 빌려줄 수 있겠니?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셨네요. 인과응보 잘 치르시고 나중에 정신 차리면 그때 다시 얘기하기로 해요.
이게 끝까지 시애미한테 막 대들어? 승찬아, 너 이런 꼴 두고 볼 거니?
나 의식 없을 동안 끝까지 붙들고 있어준 사람이고 나한테는 유일한 가족이야. 나한테 이제 엄마도 동생도 없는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이것들이 쌍으로 미쳐선 너네들 그러고도 행복하나 내가 두고 볼 거다.
마지막까지 정신을 못 차리던 시어머니. 결국 사업은 그 뒤로 도산을 해버리고 일을 돕겠다고 투자했던 시어머니 역시 망해버리고 말았죠. 애지중지하던 딸이 받아주지 않아서 늙은 노인네가 길거리를 전전하는 노숙자만도 못한 신세가 되었다는 얘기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본인의 죗값을 치르는 것이라 생각하니 조금의 동정심도 들지 않습니다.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태은 씨, 지금 연락돼? 안녕하세요, 영애 씨. 지금 막 집안일 끝난 참이라 괜찮아요. 무슨 일이세요? 쉬는 날에 연락해서 미안한데 세준이 좀 맡아줬으면 하거든? 네? 세준이를요? 아니, 내가 싱글맘이다 보니까 애 키우고 하려면 일도 해야 되잖아? 근데 갑자기 일 나가야 되게 생겼거든. 부탁할 사람이 정말 나밖에 없다고 사장이 아주 사정사정을 하더라고. 참, 매번 부탁받는 것도 피곤하다니까. 아, 네. 근데 태은 씨는 전업주부잖아. 지금 세준이 데리고 갈 테니까 부탁 좀 할게. 죄송해요. 못 봐드려요. 어? 왜? 실은 제가 저번 달 초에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요. 어머, 수아 동생 생기는 거야? 축하해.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입덧이 너무 심해서 다른 집 아이까지 선뜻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죄송하지만 다른 데 알아봐 주셨으면 해요. 그럼 현관 앞에 세준이 두고 갔으니까 부탁 좀 할게. 네? 아니, 방금 거절했잖아요. 에이, 그러지 말고. 아까 전까지 집안일도 하고 있었다며. 집안일도 할 수 있을 정도인데 애 하나 더 보는 건 가능할 거 아니야. 그냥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했을 뿐이에요. 세준이 정말 이렇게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부탁 좀 할게. 곤란해요. 다시 데려가세요.
영애 씨! 며칠 후. 저기 영애 씨, 오늘도 세준이를 현관 앞에 두고 가셨던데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태연 씨. 아니, 벨을 눌러도 반응이 없길래 그냥 두고 간 거야. 오늘은 외박해야 되니까 내일 밤까지만 좀 돌봐줘. 뭐라고요? 그건 진짜 안 돼요. 세준이랑 수아랑 같은 반 친구인데 뭐 어때서 그래? 아니, 애는 직접 돌보든가 하셔야죠. 아니면 뭐 지역 아동센터 같은 거라도 알아보시든가요. 난 그런 거 잘 할 줄 모른단 말이야. 그냥 태연 씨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어? 저는 돌봐드린다고 한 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지역 아동센터라고 다 이십사 시간 하는 것도 아니잖아. 본인 아이를 남한테 맡겨두면서까지 외박을 하실 정도로 중요한 용건이라도 있으세요? 응, 엄청 중요한 일이야. 나 남자친구 생겼거든. 네? 남자친구요? 그 사람이 편모 가정에서 자라서 그런지 나 같은 싱글맘의 마음을 잘 이해해주더라고. 그런 사람이 세준이 아빠가 되면 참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이 엄청 중요한 시기야. 아니, 그런 거라면 세준이도 같이 데리고 여행이라도 가서 친목을 다지는 게 더 낫지 않나요? 아직 그 정도 단계까지는 아니란 말이야. 어느 쪽이 되었든 세준이를 맡아드릴 수는 없어요. 얼른 와서 다시 데려가세요. 그렇게는 못해. 왜죠? 지금은 이 사람과의 시간에 집중하고 싶거든. 그니까 좀 도와줘. 전 분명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저희 집이 무슨 아동센터인가요? 그럼 잘 부탁해. 영애 씨! 삼 주 후. 태은 씨, 세준이 좀 맡아주라. 또 외박하고 올 거니까 내일 밤까지 부탁할게. 또요? 입덧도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을 거 아니야. 그럼 문제 없잖아. 그냥 조금 더 나을 뿐인 거지. 그렇다고 그게 애를 맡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지는 않죠. 세준이는 얌전하니까 괜찮잖아. 세준이 맡기기 시작한 지도 벌써 삼 주 정도 지났는데 아무 문제도 일으킨 적 없잖아. 그래요. 뭐 세준이가 착한 아이긴 한데 자고 가는 횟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러다가 헤어지신 전 남편분한테 한 소리 듣지 않겠어요? 무슨 소리야. 양육권을 내가 가지고 있는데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냐고. 그런 것보다도 나 그 사람한테 프로포즈 받을지도 몰라. 그래서요? 그럼 내일도 항상 그랬듯 여덟 시까지는 데리러 갈 테니까 우리 세준이 잘 좀 부탁할게. 태연 씨, 집에 없어? 혹시 뭐 세준이 데리고 어디 마트라도 간 거야? 지금 나 도착했거든. 안녕하세요, 영애 씨. 아, 태연 씨, 이번에도 고마웠어. 봐, 처음에는 투덜대긴 했어도 결국 이렇게 맡아주잖아. 정말 고마워.
아니요, 저도 맡고 싶어서 맡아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머, 그래? 애초에 임산부가 사는 집을 지역 아동센터 취급하는 쪽이 이상한 거예요. 집안일만 하더라도 얼마나 힘든데요. 뭐 그렇긴 하겠지. 그래도 임신을 했든 안 했든 원래 주부일이 힘들잖아. 세준이가 매일 어디서 놀고 있는지 아세요? 어? 아, 그야 뭐 태은 씨네 집 말고 또 어디가 있다고? 그래 뭐 하고 싶은 말이 뭔지는 알겠어. 그래도 이제 입덧도 많이 좋아졌을 거고 싱글맘인 나보다는 훨씬 더 나은 가정환경이잖아? 자기 입장에서 주부일이 힘들다고 하는 건 그냥 애교지. 무엇보다 지금은 내 연애가 제일 중요하니까 앞으로도 세준이 좀 잘 돌봐줘. 그래서 세준이는 어딨어? 뭐 세준이 아버님한테 가있지 않겠어요? 뭐? 무슨 소리야, 태은 씨. 그 사람이랑 이혼한 지 일 년도 더 됐는데. 그건 태은 씨도 알고 있잖아. 지금은 아마 본가로 돌아가서 가게인가 뭔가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서 몇 시간이나 떨어진 곳인데 고작 초등학생인 세준이가 거기까지 어떻게 간단 소리야. 그건 본점에서 일 도와줄 때나 해당됐던 얘기라던데요? 어? 본점? 대구 본점은 누나분 가게라고 하고 여기에 새로 낼 예정인 분점을 맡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 설마 그 인간이 여기로 돌아온 거야? 네, 점포 위치가 아마 안양역 지하상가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준비 기간이라서 그 근처 단기 오피스텔에서 지내고 있다나 봐요. 거기면 학교에서 육, 칠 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잖아. 그렇죠. 아니, 그럼 세준이는... 네, 저희 집이 아니라 자기 아빠 집에 있어요. 그렇다는 말은... 가게 준비하면서 짬짬이 같이 게임도 하고 숙제를 봐주기도 하면서 오랜만에 부자끼리 어울리면서 엄청 행복해하던 것 같던데요. 하지만 이혼한 아내를 직접 만나는 건 피하는 게 서로 좋을 것 같다고. 회사 끝마치고 그 주변을 지나다니는 제 남편이 세준이를 데려오고 영애 씨가 저희 집에 오면 세준이를 인계하고 그랬던 거예요. 아니, 언제부터? 이미 삼 주 가까이 됐죠. 거의 처음부터 그랬단 소리잖아. 제가 분명 입덧 때문에 힘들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제게 미안했던 세준이가 직접 자기 아빠한테 연락을 했던 거예요. 세준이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부적에 아빠 번호가 들어있었다고 하던데요. 뭐야? 그 부적에 그딴 게 들어있었어? 근데 나는 세준이가 그 인간이랑 같이 있었단 소리는 못 들었는데. 영애 씨 본가에 연락했다고 하던데요. 뭐? 직접 찾아가면 화를 낼 거고 연락처는 연락처대로 차단당했기 때문에 결국 영애 씨 부모님한테 세준이 학교 마친 후에 돌봐도 되는지 물어봐서 알겠다고 대답까지 들었대요. 아니, 진짜 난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글쎄요, 저도 그렇게 자세한 내막까지는 몰라서 답변을 못 해드리겠네요. 아니, 진짜 엄마나 아빠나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그리고 헤어진 남편한테 애를 맡기다니 이건 진짜 아니지.
저기 이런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이혼하신 것도 남편분한테 유책 사유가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세준이랑 면접 교섭에도 딱히 제한이 없다고 들었는데요? 그야 멀리 떨어진 본가로 돌아가면 사실상 실현 불가능한 얘기잖아. 그래서 제한 없다고 해도 문제 될 일 없는 줄 알았지? 완전 뒤통수 맞았네. 어... 하여튼 이러면 곤란하다고. 그래서 세준이는 어디 있는데? 말씀드렸잖아요. 아빠랑 같이 있을걸요? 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는데? 아까 말대로라면 태은 씨 남편이 벌써 데리고 왔어야 할 시간 아니야? 그건 어제까지의 얘기고요. 뭐? 어제까지라니? 어제 제 고향으로 돌아왔거든요. 뭐? 친정으로 가서 애 낳겠다 뭐 그런 거야? 아니요. 친정 근처에 집을 사서 거기서 살게 됐어요. 뭐? 뭐야, 난 금시초문인데? 제가 이사 간다는 건 한 달 전에 녹색어머니 단체 톡방에서 분명 말씀드렸는데요. 뭐야? 난 못 봤는데? 다시 기록 찾아보시면 아마 있을 거예요. 아, 맞다. 태은 씨 남편이 있잖아. 제 남편이 왜요? 회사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쉽게 집에서 떨어진 곳으로 이사 가지는 못할 거 아니야. 뭐 보통은 그렇겠죠. 그렇구나. 그럼 역시 남편만 혼자 여기서 지낸다는 거네? 그럼 앞으로는 남편한테 세준이 좀 맡아달라고 해봐. 그럼 됐지? 아니요, 저희 남편 퇴사했어요. 뭐? 퇴사? 네, 제 친정 사업을 이어받게 돼서 같이 여기로 와줬어요. 아니, 뭐야? 다들 나한테 왜 이래? 겨우 남자친구랑 좋은 분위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세준이가 발목 잡으면 곤란하단 말이야. 자기 애한테 할 말인가요, 그게? 그래도 사실은 사실이잖아. 아, 진짜 다음 주말은 여행 갈 예정이었는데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저기 영애 씨. 뭔데? 지금 제 남편이 세준이 아버님한테 연락을 했는데요. 어? 세준이 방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다고 전해달라고 하더래요. 뭐? 애 방임? 내가? 네. 그게 무슨 소리야. 난 방치한 게 아니라 태은 씨한테 정식으로 부탁한 거잖아. 제가 거절했는데도 억지로 두고 가셨잖아요. 그래도 맡긴 거잖아. 세준이 양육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애 씨랑 대화를 나누고 싶대요. 뭐? 이 일에 대해서는 영애 씨 부모님한테도 이미 다 말씀드렸대요. 아, 뭐야 그게? 하여튼 저희 가족은 이 일에 더는 관여하고 싶지 않으니까 알아서 두 분이서 대화로 풀든가 하세요. 그 후 이번 건을 계기로 세준이 아버님은 양육권을 얻기 위해서 뒤에서 준비를 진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저와 남편은 영애한테 제가 말씀드린 걸 그대로 전해주세요 라는 말밖에 들은 것이 없습니다. 그 후 영애 씨와 대화를 나눈 결과 양육권은 아버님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양육비는 영애 씨 부모님이 일괄로 내주셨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 남자친구라는 사람한테도 결국 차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는 애를 키울 자격이 없어 라는 욕만 듣고 말았다네요. 상심이 클 텐데 부모님은 얄짤 없었습니다. 대신 내준 양육비나 하루라도 빨리 갚으라면서 지인의 소개를 통해 밤일을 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빚을 다 갚은 후에는 연이 끊기게 될 예정이라는 것을 그녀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